여기는 라오스의 중부지방을 베트남과 라오스 국경과 일직선으로 쭉 따라 아, 북쪽으로 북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서너 시간 오프로드를 타고 정자가 있어가지고 어, 낮잠도 잠깐 자고 조금 다리도 좀 어, 휴식을 취하고 하려고 잠깐 어, 쉬고 있습니다. 쉬면서 어, 제가 이번에 오토바이를 호지, 호치민에 사가지고 나름대로 정비도 하고 어, 출발을 했는데 이제 사십여일, 한 오십 일 정도 되는데 칠천 킬로미터 정도를 타다가 보니까 소모품들이 이것저것 아, 수명이 다 해가지고 이제 고치는 게 많아졌어요. 어, 당연히 에, 조금 더 수명이 있을 줄 알았던 세르모타 같은 경우도 이제 수리를 했는데, 에, 그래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작년에 인도를, 인도 라닥 지역 히말차 하고 동쪽에서 서쪽으로 건너서 미얀마까지 에, 팔십 일 동안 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를 여행을 했는데, 그때도 로얄 엔필드 히말라야 사백십일 씨씨를, 어, 지인의 소개로, 인도 지인의 소개로, 어, 렌탈을, 장기 렌탈을 했는데, 뭐 제 잘못이지만 믿고 확인을 제대로 안 하고, 어, 렌탈을 해가지고 엔진 빼고 거의 모든 거를 부품을 갈았습니다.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가야 돼요. 정비소에 가서 그 부품을 뜯어보면 정비사가 놀랍니다. 아니, 이 상태로 어떻게 너 달려, 어떻게 여행을 하냐. 이거는, 어, 신차 뽑은 이래로 한 번도 이건 부품을 갈은 차가 아니다. 갈은 청소한 적이 없다. 뭐 허브 베어링이 나가가지고 정글 한가운데서 허브 베어링이 나가가지고 트럭을 불러가지고, 어, 어부바를 해서 가고, 하여간 뭐 말도 못하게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뭐 그거를 뭐 지금 징징거리자는 얘기가 아니고, 좋은 면은 그때 하도 오토바이 수리를, 그러니까 시도 때도 없이 장소 구분 없이 고장난 오토바이를 어쨌든 간에 고쳤어요. 끌고 가든 어부바를 하든 남의 도움을 받아서 밀고 가든 뭐 하여간. 그래서 그때 자신이 생겼습니다. 어디서 오토바이가 고장이 나도 고칠 수는 있는 거구나. 시간이 좀 걸리고 마음고생이 좀 되고 돈이 조금 들어가서 그렇지, 아이 뭐 오토바이는 뭐 다 고칠 수 있는 거구나. 그때 경험으로 그런 자신감은 생겼습니다. 그거는 이제 좋은 점이죠. 그리고 이번에 오십여일 이제 돼가는데 이것저것 소모품이 이제 망가지면서 어, 정비소 가는 횟수가 늘었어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왜 자꾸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첫째는 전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친구들은 사전 정비나 예방 정비나 정기 점검의 개념이 없습니다. 고장이 나면 그걸 고치는 거예요. 그 세로모터에 브러쉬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 뜯어보니까 하나는 수명이 다 있고 하나는 새 거예요. 그 얘기는 저번에 고칠 때 하나만 고친 거예요. 반쯤 다른 거는 그냥 놔두고 다 된 거 하나만 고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는 거의 멀쩡하고 반쯤 달았던 게 다 달아서 세로모터가 안 돌아갔던 거죠. 한국이나 뭐 일반 뭐 다른 나라에서는 보통 고칠 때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에 부품을 한꺼번에 두 개를 다 갑니다. 당연하죠. 두 개가 동시에 달이니까. 그리고 이번에 튜브가 터진 것도 튜브가 너무 오래돼서 삭았어요. 삭았는데 타이어가 어떤 이유에서 이제 타이어가 빵꾸가 나가지고 그 사이에 모래나 작은 자갈 같은 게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이제 브레이크 잡고 이렇게 하면서 타이어하고 튜브가 겉돌면서, 어, 스크래치가 나서 그게 이제, 예, 구멍이 난 것 같아요. 그 떼웠는데도 이제 잘못돼가지고, 어, 라오, 라오스에서 다시 떼웠는데도 안 돼서 이번에 새 튜브로 갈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어, 관점이 다르고 의식이 달라요. 정비에 대한 의식이. 쓸만한데 왜 바꾸냐 이런 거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거는 렌탈을 하는 거는 괜찮아요. 무슨 얘기냐, 상태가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렌탈은 주로 이제 한 달 미만의 짧은 거니까 오토바이가 망가져서 더 가지 못하는 상태가 아니면 뭐 털털털 거리고 가서, 아, 반납을 하면 그 친구들 문제가 되기 때문에 렌탈은 괜찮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어, 오토바이를 사서, 어, 여행을 하고 되팔 사람일 것 같으면 문제는 겉으로 보는 것과는 달리 오토바이 안쪽에 모든 부품의 내구성 아니면 소모성, 어느 정도 소모가 됐고 어느 정도 남아있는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인도 여행을 할 때 세계 일주 여행을 팔 년, 아, 작년에 만났으니까 지금 구 년째 하고 있는 네이트라는 서른일곱 살 먹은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키가 백구십에 백 킬로그램가 되는 거구인데 이백 씨씨를 탑니다. 이유는 enduro를 좋아하기 때문에, 에, 로얄 엔필드는 헤비해서 산에 가져가면 자기가 이렇게, 에, 테크니컬한 라이딩을 못한대요. 그래서 이백 씨씨 엑스펄스를 사가지고 아주 산을 날아다니는 친구예요. 그 친구는 어떻게 하냐 하면 오토바이를 사면 자기가 평소에 타고 다니는 튜닝 그대로 합니다. 자기가 평소에 타고 다니는, 에, 그런 튜닝 상태를 다 해요. 그래서 며칠에 걸쳐서 부품을 구한답니다. 자기가 필요한 부품을 물어물어 며칠에 구해가지고, 어, 메카닉을 하루 고용을 한대요. 나 하루 너 얼마 줄 테니까 내 작업을 하자. 그 날짜를 잡아가지고 뭐 튜닝 하는데 뭐 반나절이면 되거든요. 이제 하루값을 준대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바이크로 싹 만든답니다. 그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예요. 그러니까 항상 타던 상태의 오토바이를 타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장기 몇 달씩 이렇게 뭐 한 달, 두 달, 석 달 자기 오토바이를 가지고 여행을 할 것 같으면 똑같이 하는 거예요. 이거를 싹 뜯는 거예요. 사가지고 메카닉한테 하루 공임을 주고, 어, 뜯어서 부품 상태를 직접 확인하는 겁니다. 어느 정도 내, 어느 정도 남았는가. 아니면, 어, 절반 이상 썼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어, 새 걸로 다 교환하는 거죠. 튜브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저 세로모터도 그렇고 점화 플러그도 그렇고 그 다음에 필터 종류도 그렇고 다 확인을 해서 어, 새 것이 아니고 수명이 예를 들어서 뭐 칠십, 팔십 퍼센트 남았어도 새 걸로 다 그냥 어, 갈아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일, 이만 만 킬로 정도 여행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어차피 만 킬로 안에 그 부품들 다 갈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 좀 큰 도시에는 그 부품을 구할 수 있는데 작은 이런 시골 마을이나 이런 데는 부품 자체가 없어요. 그 다음에 내가 부품을 갖고 다녀도 이 친구들은 매뉴얼 바이크를 수리할 줄을 모릅니다. 어떻게 뜯고 그 안에 내부 구조가 어떻게 돼 있고, 그래서 잘 안 해주려고 그래요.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물론 내가 할 줄 알면 공구 빌려서 내가 하면 돼요. 아니면은 내가 시키면 돼요. 야, 여기 뜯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해서 이렇게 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해야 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아예 큰 도시에서 출발을 할 때, 근데 좋은 소식은 부품값이 싸요. 부품값이 싸니까 큰 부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 어, 아셔야 될 거는 부품 수명이 짧아요. 그 대신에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에는 엔진오일 같은 거 보통 오천 킬로미터에 한 번씩 갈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뭐 만, 만 킬로미터에 합성유 같은 경우는 뭐 만 킬로미터에 한 번씩도 갈고 그러는데 보통 이제 뭐 오천에 한 번씩 갈고 그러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천 킬로미터에 세미 합성유 천 킬로미터에 한 번씩 갈으라고 그래요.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아무리 이게 중고 오토바이, 중국제 오토바이라고 그래도 천오백 킬로미터, 이천 킬로미터는 충분히 갈 것 같은데 천 킬로미터에 한 번씩 갈으라고 그러더라고요. 모든 메카닉. 근데 제가 타보니까 알겠어요. 벌써 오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면 스무스하지 않아요. 소리가 나요. 까르르 까르르 하는 이런 소리가 나고 이게 스무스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칠팔백 정도 돼서 엔, 저 오일 체크를 해보면 오일이 먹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많이 먹고 경우에 따라서 적게 먹고. 그래서 저는 꼬박꼬박 천 킬로미터 한 번씩 가는데 뭐 오 불 정도 하거든요. 칠천 원 정도? 그러니까 크게 부담 안 되니까 천 킬로미터에 한 번씩 갈으면 뭐 큰 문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속 편하게 에, 하시려면 처음에 출발할 때 소모품을 새 것으로 전부 다 간다. 둘째, 근데 체인이라든가 sprocket 같은 거는 뭐 이삼만 킬로미터는 뛰잖아요. 근데 여기 거는 만 안 가도 어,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중국 제일 싸구려는. 그러니까 그거는 정품 디아이디 정품 세트로 여분으로 사갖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다 수명이 다 하면 그걸 갈면 되니까. 근데 그거 어, 백오십 씨씨 매뉴얼 바이크 요 체인, 저 같으면 오이공을 쓸 텐데 사이팔을 썼더라고요. 그걸 못 구해요. 그래서 저도 이번 경험을 토대로 해가지고 다음에 동남아시아를 다시 여행할 길이 있으면 에, 중요한 부품은 에, 큰 도시에서 정품으로 사가지고 여분으로 어차피 갈아야 되니까 가지고 다니고, 처음 시작할 때 소소한, 어, 소모품은 다 빼서 확인할 겁니다. 다 확인해서 새 걸로 다 갈 거예요. 그러면 만 정도는 뭐 문제가 없으니까. 들 돈 다 들고 공임이 싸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어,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지만 일, 이백 불 안 들어갑니다. 제가 본 백 불 내외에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게 더 속 안 썩고 마음 편하고 고생 안 하고, 어, 그 다음에 이런 비포장들이나 이런 길 달렸을 때, 에, 퍼포먼스 라이딩을 하고 싶잖아요. 좀 땡기고 싶고 파워풀하게 토크발 있게 달리고 싶고 그러잖아요. 어, 그렇게 좀 재미있게 스쿠터 타고 뻘뻘뻘 다니는 여행도 백패킹으로서, 어, 이동하는 수단으로서의 어떤 의미는 있잖아요. 근데 매뉴얼 바이크를 탄다는 거는 라이딩하는 재미를 또 느끼려고 하는 거니까, 그럼 토크가 있어야 되고 파워가 있어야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막 천 킬로미터도 안 됐는데 체인이 튀면, 그래서 제가 살살살 가는 거예요. 고무줄처럼 늘어납니다. 네? 이런 데서 또 이거 튀어가지고 빠지면 그것도 살살 달래가면서 다음 또, 어, 정비소까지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이, 이거, 이거 있죠? 이거, 이게 울룩불룩한데. 거기를 이렇게 우회를 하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치고 나가지를 못하고, 빨래판을 치고 나가지를 못하고 옆길로 살살살 간다니까. 체인 늘어날까봐. <laughs> 같은 돈 들이고 같은 시간 들이고 라이딩하는 재미를 느끼면 더 좋죠. 그 맛에 오프 타는 건데.
그러니까 이 친구들 정비나 이 친구들 뭐 자꾸 욕할 게 아니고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절대 안 바뀝니다. 이거 절대 안 바뀌어요. 세대가 한, 한 세대, 두 세대쯤 지나서 오프로드를 이렇게 치고 나가는 맛을 알 정도가 돼야 그 다음에 부품의 내구성도 좋고 또 경제적으로 조금 해서 미리 부품을 가는 거. 부품을 백 퍼센트 다 쓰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은 칠십 퍼센트만 써, 아, 저, 칠십 퍼센트만 남아도, 아, 나는 퍼포먼스를 더 느끼기 위해서 가는 사람도 있고, 뭐 오십 퍼센트만 돼도, 아, 나는 갈겠다 하는 사람도 있고, 알뜰하게 삼십 퍼센트, 이십, 삼십 퍼센트까지, 어? 쓸 때도 있고, 그렇게 되겠죠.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뭐, 어, 이쪽은 이쪽 나름대로 사정이 있는 거니까, 우리는 그냥 이쪽 사정을 알고 우리 용도에 맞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뭐 이 사람들 가리키러 온 것도 아니고, 어, 내가 여기 재미있게 오토바이 타고 즐기러 온 거니까 이쪽 사정을 알고 거기에 맞춰서, 어, 그게, 어, 이번, 어, 인도에서, 어, 오토바이 때문에 고생을 하고, 나 베트남에 와서 뭐 인도에 반의 반도 고생을 안 했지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서, 음, 이 세계 일주 여행을 오래 한 그런 베테랑들, 뭐 몇십만 킬로씩 뛴 베테랑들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세계 일주 여행 나올 때 모든 부품을 간답니다. 그게 오십 퍼센트 남았든 칠십 퍼센트 남았든 이십 퍼센트 남았든 상관없대요. 모든 거를 싹 갈아가지고 새로 시작한답니다. 그러면 삼만 킬로미터 정도는 끄떡없대요. 어차피 중간에 갈으려면 부품 구하기도 힘들고 시간도 걸고 고생하고 또 사고 나고 그런다고. 그러니까 그게 맞는 말이었어요. 예. 어차피 돈은 돈대로 들고 시간은 시간대로 하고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마음고생은 마음고생대로 하고 그 사람들이 다 이것저것 해보고 나름대로의 방법이 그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야 깨달은 거예요. 한 이십일, 이만 킬로 뛰고 이제야 그런 걸 깨달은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나름대로의 대처 방법들이 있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도 있더라 하는 거를 염두에 두셔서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를 해보시고 가장, 음, 합리적이고 가장 본인한테 맞고 가장 고생 안 하고, 어, 사고도 날 위험이 없고 이런 방법을 선택해서 여행과 라이딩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오토바이 백패킹 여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